일본에 있는 선수들 중에 왼손 투수들로 이렇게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나만한 퍼포먼스는 없다.
<laughs> 예.
네.
볼 스피드가 그렇게 올라오지만 마무리 투수로서 지금 하고 있는 선수가 없기 때문에
네.
제가 처음에 가보고 싶었던 곳이고요.
음,
그 기회가 일본에 갔지만 또 됐기 때문에 한 번은 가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음, 음,
늦었다고 그 당시에는 생각은 못했고요.
네.
가서 보니까 좀 늦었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때 제 나이가 최고령 신인이었으니까.
네. 그렇죠. 네.
예, 또 미국 프로야구 최고령 신인이 최근에 깨졌더라고요.
음.
또 그게 조금 달라졌더라고요.
아,
이게 선수들 서로 대화하는 거나 각자 팀하고 대화하는 거에 조금 달라진 거 있고요.
네. 네.
스트라이크 부분이라든가 그게 조금씩 더 좋아졌고, 뭐 치는 것도 선수 타자들의 힘이 굉장히 좋아졌고요.
네. 음,
그만해야 되겠다 그냥 그 생각을 했지. 뭐 그게 이제 아쉬운 거는 제가 안 아프고 정상적으로 던지다가 볼이 안 돼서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으면은 조금 아쉬운 건 없었는데 다 몸이 아파서 좀 빨리 그만둬야 되겠다 생각을 한 게 좀 아쉽죠.
네. 네.
그 호주를 가게 된 게 이제 중간에 제가 휴가를 한번 한 달을 받아냈어요.
네.
선수로서 이제 뭐 휴가라는 건 없지만은 여기서 이제 그만둘 생각하고 그때 당시에 이제 호주가 이제 프로, 세미 프로가 이제 프로가 생긴다 해가지고 그걸 듣고 이제 처제가 이제 거기에 있기 때문에요.
네, 그렇죠. 네. 아, 당시에. 아,
그걸 듣고 그래서 제가 이제 가가지고 시드니 와서 테스트를 하고 던지는 거예요.
네.
저를 안다고 해도 이제 어쨌든 간에 테스트는 해야 되잖아요.
네. 음,
하고 이제 시드니에서 이제 하기로 하면서 이제 원래는 한 1, 2년 정도 생각을 했는데 이제 한 4년 정도 이제 하게 됐죠.
네.
원래 엔트리가 우리나라 28명이잖아요.
네.
거기는 22명밖에 못 써요.
어, 네.
엔트리가. 그러니까 이제 선수가 너무 부족해요. 그러니까 이제 게임을 하다 보면 이제 중반 정도 되면은 이제 선수들이 없기 시작을 해요.
아, 음,
뭐 다치는 선수도 있고 하는 선수.
네네.
이제 거기 선수들은 다치면은 금방금방 교체를 할 수 있지만 저희들 같은 경우는 다치면은 한국에서 다시 불러와야 되니까 이 교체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네. 네. 음,
그래가지고 이 막판에는 거기서 이제 요청도 들어왔어요. 한번 던져보려고.
음, 네.
왜냐면 이벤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막판에 마지막에 한 이닝만 던지겠다 해가지고 그 선수로는 올라간 거고요.
네. 네.
감독, 예, 그날 감독을 하면서 내가 마지막에 코치들이 다 들어갔어요.
하면서 감독하면서 올라간 게 또,
선수가 없어가지고.
아, 네.
예, 그러면서 이제 거기서 1이닝을 던져주게 됐죠.
네.
저한테도 뜻깊은 시간이었던 거예요.
그렇죠. 음,
저는 96년도에 4관왕 한 게 제일 기억에 남죠.
아, 사관학 경기.
그래도 뭐 2000년대 방할만 한 번 더 했지만은 1위를 했지만 그래도 96년도에 4관왕 한 게 제일 기억에 남죠.
네.
저 시대 때하고 지금 시대 때하고 다르지만 저는 런닝인 것 같아요.
아,
워낙 그때 당시에는 뭐 웨이트라는 게 뭐 그렇게 퍼지지는 않았잖아요.
예.
뭐 조금씩은 했지만은 그때는 거의 뛰는 거, 뭐 그런 쪽으로 많이 야구를 했기 때문에 저는 뛰는 거라고 생각해요.
음.
저는 어떤 선수한테, 뭐 선수들한테 주는 것도 의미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뿐이지 제가 그거를 영구본을 해달라, 뭐 선수들한테 줘라 이렇게 하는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구나.
그런 결정은 구단이 하는 거지 제가 하는 건 아니거든요.
어,
뭐 아쉬운 건 있죠. 뭐 저도 했으면 하는 건 뭐 아쉬운 건 있는데 그 뭐 제가 아쉬운 거는 제가 아쉬운 거고 뭐 그거에 뭐 그렇게 크게 연연하지는 않습니다.
네.
저는 국내 선수에서 김인호 워낙 잘 쳐가지고요, 제 볼을 가장 기억에 남아요.
아,
그런데 저 볼을 잘 치고 못 치고 떠나서 제일 기억 남은 거는 저는 미국에서 했던 켄 그리피 주니어? 첫날은 삼진을 잡고 둘째 날은 이제 안타를 맞고. 저도 항상 저 선수들한테 나갈 수 있으면 빠른 나이에 나가라 이렇게 얘기를 해주거든요.
아, 그렇죠, 네.
저도 조금 30살 정도에 뭐 나갔으면 그래도 꽤 오래 메이저에서 좀 잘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거든요.
네.
어쨌든 나이가 있는 상태에서 나가기 때문에 다른 선수한테는 딸린 것만 당연히 있으니까요. 네.
네.
뽑는다면 좀 많아요.
많죠.
<laughs> 딱 하나만 뽑는다면 그래도 한국 시리즈 아닐까요?
그래서 하나를 또 꼽아보시자면.
그거하고 올림픽 요게 조금 남기는 남아요. 근데 올림픽 같은 경우는 이제 팔이 이제 아픈 상태, 뭐 담이 와서 아픈 상태에서 이제 올라간 거기 때문에 그것도 좀 많이 남는 편이고요.
아, 어,
한국 시리즈는 어쨌든 간에 프로의 첫 우승이기 때문에 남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네.
저는 처음에 예상을 3위로 뽑았었거든요.
네.
그게 뽑은 이유가 이제 류현진 선수가 돌아왔고 안치홍 선수가 들어왔단 말이에요.
네.
거기다 이제 외국인 투수들이 작년에 조금 했었던 선수였고 지금은 바뀌었지만요. 그 페라자 선수가 워낙 잘하는 선수로 캠프에서 봤고요.
네. 아, 네네.
그렇게 보면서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5강 위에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고, 뭐 아직은 모르잖아요.
잘 먹어. 네. 네. 그렇죠, 네.
뭐 끝나봐야 이제 아는 거니까요.
그때부터 시즌이니까.
예.
네.
지금 다시 뽑으란다면은 기아, LG, 두산 여기는 무조건 올라간다고 봐야 되고요. 나머지 팀은 제가 확실히 모르겠어요.
그렇죠.
그 두 자리 갖고 아마 치열하게 경쟁을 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아직까지 저 2군 선수들, 퓨처스 그 선수들은 뭐 파악이 안 됐기 때문에 잘 모르겠고요.
네.
1군에 있는 선수들 중에 왼손 투수들로 이렇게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나만 퍼포먼스 선수다.
<laughs> 예.
네.
볼 스피드가 그렇게 올라오지만 마무리 투수로서 지금 하고 있는 선수가 없기 때문에 뭐 그렇게 보이진 않고요.
네.
오른손 투수 중에 뭐 우리나라의 오승환 선수처럼 많이 유명해질 수 있는 선수다. 안 아프고 간다면 김택연.
아, 두산의 김택연 선수.
예, 김택연 선수가 그 정도 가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네.
저는 대성불패.
아,
이거는 저도 처음 팬이 해준 거로 생각을 하고 있었고 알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거 아니라 기자분이 해줬다고 하더라고요. 그 대성불패.
아,
지금 말씀드린 대성불패. 뭐 이 선수로 알아주면 거기에 이제 대성불패가 구대성이라는 이름까지 같이 이제 해주면 좋죠.
음, 네.
해설에서 지금보다 조금 더 팬들한테 더 전해주게끔, 더 자세하게 전달되게끔 할 수 있는 해설이 되고 싶고요.
네. 네.
뭐 그 나중에 뭐 지도자로 간다면은 어떤 선수들을 1군에 더 최고의 투수로 만들어줄 수 있는 뭐 지도자 이런 예.
네. 음.
야구팬 여러분들이 재밌게 즐겁게 봐주시고 구대성이라는 이 해설위원이 하는 거를 좀 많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